이렇게 렉 걸리지? 됐다. 아, 맞다. 친추 그거. 제 닉네임은 요겁니다. 다 보셨죠? 그럼 됐어요. 아. 오, 됐다. 이야! 아이고. 아, 동이가. 아, 여러분, 그리고 지연이 언니의 타워 실력을 아시나요? 지연이 언니는 자꾸 저보고 못한다고 하네요. 자기는 얼마나 잘하는지. 그리고 언니는 요걸 깼답니다. 오, 됐다. 어, 못해요. 오, 됐다. 뭐야. 아, 이야, 어, 어, 에이구, 깜짝이야. 응? 응? 응. 아, 이 정도야 뭐 진짜 어려운데. 아, 사실 쉬워요. 아니, 죄송합니다. 여러분, 요즘 가용엠지가 떡락을 하고 있어요. 네. 네. 그냥 얘기해봤어요. 해. 에, 에. 뾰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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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뾰뾰. 끄자마자 바로 성공했다. 아. 아유. 아! 아, 큰일 났다. 진짜 이거. 아, 오늘 목표가 보라색 깨는 건데. 근데 방금 좀 됐지 않나요, 여러분? 해바라기 씨들? 이야. 아, 진짜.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깰 때까지 해봅시다. 배속을 할 줄 몰라요. 어... 이야, 어, 어, 아. 지금 휴대폰으로 하고 있어서. 어, 아, 될 뻔했는데.
아! 여러분, 사실 제가 지금 게임하고 있는 요 폰은 아빠 폰입니다. 실제 제 폰엔 로블록스가 없어서요. 여러분, 제가 그렇게 유명하지는 않고요. 그냥 그럽니다. 으. 그래도 혹시 친추해서 같이 영상 같이 찍어도 좋습니다. 아니면 제가 사진 찍어드릴 수. 죄송합니다. 아니, 배속해야 사람들이. 그렇게 가영이는 정지 스킬을 쓰기로 한다. 오! 아! 성공했는데. 여러분, 그리고 제가 구독자 오십 명 되면은 동이 얼굴 공개를 한다 했잖아요. 아니, 노래 좀 줄. 아, 그럼 재미가 없어. 제가 구독자 오십 명 되면은 동이 얼굴 공개한다 했잖아요. 근데 왜 굳이 오십만이, 아니, 오십 명이냐면 제가 라이브를 찍고 싶은데 라이브가 구독자 오십 명이 넘어야 된대요. 그래서 그때 오십만, 오십 명 되면은 어차피 동이 얼공할 김에 라이브 키고 동이 얼굴 공개하려고요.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안 되지? 점점점 점 점 쩌러 점 점! 역시 중수는 중수다. 응? 음.
응. 지연이 언니가 가르쳐줬는데 이거 이거 어, 어디가? 에, 에. 응? 이상하다. 옛날엔 잘했는데 이거. 크크. 이, 이. 빠비 빠비 빰 빠빠마빠빠마빠빠빠. 어, 뭐야? 응? 확 꺾어야 돼. 확, 아니, 확 해야겠어. 아, 예. 확 떨어지지 말고 확 꺾어. 확 꺾어. 이. 여기 여기 요 요 요 휴대폰 몸통 요 사람이 통과 못하면 나도 통과 못하는 거야. 아, 아까 통과했는데. 지금쯤 영상 마쳤었겠지? 아니, 이젠 오롭조차도 안 되네. 인고. 응. 예! 너무 기쁜 가영의 모습입니다. 오예! 유후! 우후, 예. 에? 아, 여기 있구나. 이야! 호이! 됐다. 목표를 깼다. 아, 요거만 하고 영상 마칠까? 응. 음, 미래의 나를 위해 요거를 미리 깨주는. 음. 음. 너 해봐. 오케이. 어. 어, 뭐야, 저 사람 어떻게 깼어? 에이.
그냥 여기서 마칠게요. 안녕.